후손들에게. 트로이아 전쟁에서 드디어 그리스군이 승리했다. 10년 동안 질질 끌던 전쟁에서 승리한 건 모두 나, 이타카의 왕 오디세우스 덕분이다. 커다란 목마를 만들어서 그 안에 병사들을 숨기자 한 게 바로 나였으니까. 그렇게 10년간의 전쟁이 끝났는데 아직도 나, 위대한 오디세우스는 10년 동안 바다를 떠돌고 있다. 집 좀 가자! 트로이아 전쟁 이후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면 바로 이 사람이죠. 그리스의 꾀돌이이자 이타카의 왕 오디세우스. 트로이아 전쟁만 10년을 했어요. 전쟁이 끝난 뒤 다른 그리스 장군들은 모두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이 사람만 제때 못 갔거든요. 전쟁을 했던 트로이가 여기 있고 오디세우스의 고향인 이타카는 여기 있었어요. 때문에 에게해를 빠져나와 이오니아해로 진입해서 집을 가고자 했는데 풍향이 따라주지 않아 의도치 않게 이스마로스라는 항구 도시에 도착해요. 이곳엔 키코네스족이 살고 있었는데 한 병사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대장, 이 도시 사람들이 트로이아 전쟁 때 트로이 편을 들었는데 어떻게 처리할까요? 어떻게 처리하긴 기원전 12세기 방식으로 처리해야지. 때문에 오디세우스와 병사들은 적군의 편을 들었던 키코네스 사람들을 죽이고 약탈하고 납치해요. 그렇게 전리품을 챙겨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부하들이 이런 말을 하죠. 에이 대장, 왜 이렇게 빡빡하게 그래요? 좀만 먹고 놀다가요. 부하들이 뺀질거리며 승선이 지연된 지 얼마나 지났을까? 키코네스 사람들을 구하러 온 지연병력이 사방에서 튀어나오기 시작했고 결국 오디세우스는 이 전투로 인해 수많은 병사와 배를 잃곤 도망치듯 빠져나오죠. 오디세우스 이야기를 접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디세우스는 이날 군기를 바짝 잡았어야 했어요. 앞으로 계속해서 병사들의 트롤링으로 고통받거든요. 오디세우스가 에게해를 빠져나와 펠로폰네소스 반도 끝지점에 달았을 때쯤일까? 갑자기 폭풍우가 몰아쳐요. 이 폭풍우는 9일간 계속되었는데 하필 바람이 불어도 북풍으로 불어서 오디세우스 일행은 북아프리카의 한 섬에 도착하죠. 며칠 전 키코네스족에게 당한 일 때문이었을까? 섬에 도착한 오디세우스는 곧바로 정찰병을 보냈는데 아니 몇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끼들이 뭐하고 있나 찾으러 가보니까 어? 죄다 쓰러져 있네?
그런데 외상 흔적은 없고 숨까지 붙어있어. 알고 보니 이곳은 로토파고스족이 살던 곳이었는데 이 섬에서 자라는 로토스라는 식물을 먹으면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배고픔까지 사라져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닌 상태가 된대요. 그런데 문제는 계속 로토스를 갈구한다는 것이죠. 마치 마약처럼요. 때문에 더 이상 병사들을 잃을 수 없었던 오디세우스는 로토스에 찌든 정찰병들을 배에 묶어버리곤 다시 길을 나서죠. 지금까지 보면 대장이 병사들 뒤처리하고 다니는 거라 오디세우스에게 연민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오디세우스도 사람이잖아요. 얘도 엄청난 실수를 저질러요. 나침반도 없던 시절, 마냥 별자리만 믿고 지중해 한복판을 뚫어 이타카로 가는 건 위험했어요. 때문에 최대한 문명화된 도시, 먹을 것이 있어 보이는 섬 등에서 보급품을 얻어가며 항해를 해야 했고, 오디세우스 일행은 한 섬에 도착하죠. 그 섬은 바로 퀴클로스 섬. 오디세우스 일행을 싹 다 잡아먹으려 한 외눈박이 거인 폴리페모스 이야기는 우리가 예전에 했었잖아요. 못 보신 분들은 오른쪽 느낌표 클릭해주기. 그때 자신의 이름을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소개한 오디세우스가 폴리페모스의 눈을 멀게 만들었고, 결국 섬을 탈출하면서 내 이름은 아무것도 아니야가 아닌 오디세우스다! 라고 당당하게 소리쳤었잖아요. 그리곤 그 뒷이야기를 안 했었는데 어떻게 됐냐면, 뒤늦게 오디세우스의 본명을 깨달은 폴리페모스가 아빠 찬스를 써요. 그런데 그 아빠가 누구냐? 바다의 신 포세이돈. 포세이돈은 폭풍을 일으키더니 배가 제멋대로 가게 하죠. 그렇게 포세이돈을 분노케 한 이날의 사건은 완벽할 것만 같았던 오디세우스가 저지른 충격적인 실수였고, 오디세우스는 고향인 이타카로 돌아가기 직전까지 포세이돈에게 고통받아요. 오디세우스 일행은 한 섬에 도착해요. 그곳은 바람의 신 아이올로스가 살던 곳이었는데 오디세우스 일행이 겪은 그간의 일을 듣더니 빵 터진 거예요. 그렇게 오디세우스를 맘에 들어한 아이올로스는 이타카가 고향이라 했지. 그럼 서풍이 필요하겠구만. 서풍을 뺀 모든 바람을 이 보따리에 넣었으니 절대로 열어선 안 돼. 라고 말했고, 아이올로스 덕분에 오디세우스 일행은 노를 젓지 않아도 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됐죠. 그런데 그거 아시죠? 매일 학교 집 학원 다시 학교 집 학원 이렇게 쳇바퀴처럼 살다 보면 미칠 것 같은 거. 때문에 우리는 중간에 게임을 하든 여행을 가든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곤 하잖아요. 그런데 오디세우스 일행은 얘네는 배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만날 바다만 구경해요. 그런데 이제 바람까지 순풍이라 노를 젓지 않아도 되니 할 일도 없어요. 새로운 자극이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심해져선 주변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궁금해지기까지 하죠. 저 갈매기들은 어떻게 날 수 있는 거지? 바닷물은 왜 짜지? 저 보따리엔 뭐가 들었지?
솔직히 보따리 속에 온갖 바람을 넣어놨다는 말을 어떻게 믿어요? 때문에 병사들은 보따리 속에 아이올로스가 건네준 금은보화가 있을 것이라 생각했고 오디세우스 몰래 보따리를 열어봐요. 그리곤 이타카에서 더욱 멀어진 곳으로 떠내려갔죠. 이후로도 오디세우스는 끊임없이 고통을 받아요. 식인종이 사는 섬에도 도착하고 마녀가 사는 섬에도 가고 때로는 저승까지 다녀오죠. 하지만 그 이야기는 먼 훗날 만들어질 와빌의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다루기로 하고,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 못 참겠다 싶은 분들은 이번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도움을 준 재미만만 그리스 로마 신화 7권 오디세우스의 모험일지에 그 내용들이 정말 이해하기 쉽게 적혀있으니 빠르고 핵심적인 정보만 원하시는 분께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럼 안녕!